근데 그것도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칠공칠 여단장인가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문은 막혔고 시민들과 대치하는 과정에서 서로 다칠 것 같아서, 어, 들어가는 문을 찾다가 부득이하게 글로 들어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대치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계엄군이 출동하고 국회 인원들과는 서로 상대적으로 있었으니까 그게 대치 국면으로 보일지는 모르지만 국회, 국회 직원이 소화기를 발사했을 때 거기서 난동, 난장판이 벌어진 것이 아니라 군인들이 다 자리를 피해서 별다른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면, 영상을 보면 다 알 수 있는 장면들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 계엄을 통해서 나타난 상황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객관적으로 좀 봐주시길 바라고, 저도 변호인이지만 객관적으로 보려고 합니다. 정말, 어, 이 나라를 위해서 누가 일하는 것인지, 이 국민들을 위해서 누가 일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저도 깊이 고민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고민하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